현대. 얘가 이제 보병, 보병이랑 탱크가 효과를 받네요. 나폴레옹이 사남이 현대였나? 사남이 현대였네. 그러면은 장군 겹치기로 갑시다. 자, 앙부아제 하나 보내주고요. 이제 탱크랑 보병은 공격력 보정치 플러스 십을 받겠죠. 자, 이건 주둔지 하나를 이쪽 하투사 쪽에 지어줍시다. 이게 우주공항도 하나 만들고 있네요. 자, 얘도 <clears throat> 스파이 하나 뽑고요. 어, 열로 보내주자. 어, 경계 광산 만들어주고 보병을 열로. 탱크가 얼마냐? 오백이십 원. 두 턴 뒤면은 탱크를 또 뽑을 수 있겠네요. 탱크도 군대, 군대를 만들어줍시다. 자, 일단 이거 벌목해서 에펠탑 생산을 땡기고요.
행복이 가능하다고 믿어야.
더 넘깁시다. <clears throat> 관광이 지금 이백십육, 백칠십육. 문화승리도 좀 힘드네. 자, 작가 하나 더 활성화시키고 로켓 건설 방에 바로 갑시다.
세상의 모든.
지금 또 쏘고 있는데, 자, 이 사머리 툴에 열로 보내줍시다. 얘는. 자, 경계. 야포가 음, 네, 얘를 열로 보내주도록 할게요. 자, 경계. 자, 휴식. 경계. 자, 여기 석탄 하나 광산을 만들어주고요. 여기도 벌목을 하나 합시다. 하나 합시다. 자, 그리고 콩고에 또 하나 보내줄게요. 임무 로켓 건설 방해하러 가고요. 그리고 건설자 하나 더 사서 타일 개발을 좀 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석장 지어주고. 몇 턴 남았냐 이거. 과학자.
할리카르나소스. 제발 에펠탑만 안 뺏겼으면 좋겠다. 리오의 예수상이랑. 자, 여기는 건설자 하나 뽑고요. 여기 캠퍼스가 지어져 있나? 안 지어져 있네. 건설자. 난마돌의 세 개를 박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경계, 휴식. 자, 여기도 광산 하나 만들어주고요. 탱크를 이제 또 하나 뽑읍시다. 탱크를 뽑고 군대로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탱크까지 딱 군대로 만든 다음에 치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거의 다 발사가 됐는데
라디오는 생각을 위한 극장이고
보자. 스파이가 지금 두 턴. 콩고가 인공 달 상륙까지 하고 있는데 콩고 막긴 막아야 되는데. 자, 얘는 여기 벌목 하나 해주고요. 자, 여기는 언덕타일 개발. 보자, 교체. 그리고 이렇게. 자, 턴을 넘깁시다. 야, 뭐 이거 미쳤네. 아, 근데 진짜 맵타, 맵판 할 때마다 느낀 건데 콩고 있으면 너무 피곤한 것 같아요. 혼자 내정하면은 진짜 따라잡을 수가 없어. 내가 나중에 콩고를 직접 파던가 해야지 내정을 따라잡기가 너무 힘듭니다.
남성들, 남성들, 남성 권리, 남성.
자, 일단 정책을 이제 민주주의로 바꿔주고요. 음, 요걸 하나 꽂고 능력주의, 그리고 자, 종교전쟁까지 아니다. 국가정체성을 꼽시다. 이렇게 꽂고, 자, 문화유산. 자, 얘는 광산 하나 짓고요. 광산 하나 지어주고, 건설자 하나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탱크가 도착을 이제 거의 다 했고, 자, 군대, 탱크 군대 만들어줬고요. 자, 다음 턴에 호주랑 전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호주랑 전쟁을 해서 일단 얘가 좀 성공을 해줘야 되는데, 거절. 예, 저 안 되면은 뭐 그냥 콩고를 치러 가던가. 야, 약탈 성공했다.
과학자는 대개 자신의 전통 유산은 우연히 발견되는.
야, 약탈 성공했죠. 다행이다. 어, 소셜미디어 여기 뚫어주고, 어, 냉전시대를 또 뚫어서 이거 암호기법 카드를 바꿔주고 줘서 스파이의 능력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계속해서 캠퍼스 프로젝트 돌려주고, 자, 여기는 사관학교. 자, 제재소 하나 올려주고, 예레반 원형극장, 저기는 하수관. 자, 근데 스파이가 걸렸네요. 보자. 일단 이거는 방해하기 전에 정보원 획득을 해도 충분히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성공만 하면은. 여기 제발 살아라. 야, 일 잘하네. 일단 호주랑 전쟁합시다. 개전 이후 영토 확장 전쟁.
We will mobilize every means.
호주의 경우 근데 전쟁을 좀 걸면은 안 좋은 게, 전쟁을 당하면은 십 턴 동안 생산력 망치가 두 배로 늘어나서, 만약에 제가 이 우주공항 약탈을 못했으면은 빠르게 탈지구를 할 수 있었는데, 뭐 어쨌든 약탈을 한 덕분에 아, 그럼 암스테르담이 존 커틴의 종주국이니까 귀찮게 할 거 그냥 제가 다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국군인대 붙어주고, 자, 얘도 이쪽에 붙어주고, 탱크 붙어주고, 자, 얘가 여기로 올라가는 게 낫겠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야포 군대로 성벽을 썰어줍시다. 한 대, 두 대. 자, 그리고 이제 안 먹네요. 이미 강철이 개발이 완료가 돼서, 강철이 개발이 돼서 공성추도 안 먹으니까 이거 이따가 의류, 의무병으로 진급, 아니, 업그레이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탱크 한 대. 안 쳐지네? 아, 일단 턴을 넘깁시다. 휴식. 장승업. 예, 루앙에 하나 보내줄게요. 그리고 음, 턴을 넘겨줄게요. 자, 얘는 광산 하나 짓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알루미늄까지 개발을 해줍시다. <clears throat> 제가 그래도 도구를 꽤 많이 먹었네요. 난마돌, 팔렌케, 쿠마시, 암스, 암스테르담까지. 자, 그리고 위인 하나 또 나왔는데, 자, 음악가. 음악가 영입을 또 하고 방송센터를 올립시다. 그러면 예, 그라나다에 하나 보내주고, 자, 이 음악가는 아직 방송센터가 안 만들어졌기 때문에 만들어지면 그때 활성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진급 하나 합시다. 자, 진급을 화살폭풍. 자, 야포로 한 대 쏴주고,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다음 턴이면은 로켓프턴 점령을 하겠네요. 음, 얘는 이쪽 보내주자. 자, 이거는 콩고, 잠깐만. 문화 삼십육, 삼십사. 관광객이 콩고가 확실히 많은데 열로 보내주면은 분명히 경로 보내는 도중에 약탈을 당할 거고. 음, 브라질, 브라질 하나 보냅시다. 브라질 관광객 그래도 백이 명이 있으니까 더 넘깁시다. 그래도 장군 두 명이라서 딜이 상당히 세네요. 야, 그리고 헬리콥터 어마어마하네. 네, 약탈을 하나 당했죠.
로켓을 발사할 때.
자, 음, 시드니를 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시드니. 자, 한 대. 야포로는 기병대 칩시다. 자, 보병으로 마무리 지어주고요. 자, 제국군이대로 열로 갑시다. 자, 얘 한 대 더 쳐주고 탱크로 막타를 칩시다. 자, 이거는 어, 진급 수륙양용 하나 찍어주고요. 자, 이 보병은 여기로 보내주고요. 음, 방송센터. 뭐, 자, 나노기술 개발이 완료되고 숲을 심어줍시다. 숲을 심어줘서 제재소를 지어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메리리키를 먹어야 되니까 프로젝트를 하나 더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캠퍼스. 자, 여기는 극장 수리. 보자. 오십구, 육십이, 사십구. 야, 기술 차이 어마어마하네. 백구십육, 백칠십육, 이백십육. 자, 이 스파이는 호주가 또 어디서 발사하려나? 캔버라 털었고, 퍼스 털었고, 하투사. 하투사에 쏘고 있네. 하투사에 한번 보냅시다. 아, 보내기 전에 진급 하나 언어학자 찍어주고 하투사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자꾸 교역로 약탈당하네. <clears throat> 네, 거절. 자, 일단 얘네들은 진급부터 합시다. 자, 공성추는 자, 이거 의무병으로 업그레이드 하나 하고요. 자, 기병대 마무리, 헬리콥터 마무리, 그리고 석군병 군단 마무리. 네, 샤토 하나 지읍시다. 샤토. 자, 시드니 쪽으로 합시다. 시드니. 자, 얘네들은 진급 하나씩 할게요. 시가전. 얘도 시가전. 이 탱크는 이거 칩시다. 헬리콥터. 이제 버밍엄 상인 하나. 네, 방송센터. 그리고 이제 유적을 좀 캡시다. 얘도 기념비. <clears throat> 자, 제재소 하나 지어주고, 여기도 숲 조성 하나 해주고요. 자, 로렌트 아까 하투사로 보내기로 했죠. 하투사로 하나 보내주고요. 제재소. 아, 이거 레펠탑 세 턴 남았는데 뺏기지 않겠지? 야, 벌써 달상륙까지 거의 다 됐네. <clears throat> 보자. 얘는 고고학 박물관. 자, 얘는 하수관. 아니다. 건설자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콩고에 하나 보내줄게요. 자, 그리고 어, 보자. 매력도가 이거 지금 다 근데 에펠탑이 완성이 되면은 평균 매력도 <clears throat> 에펠탑이 완성이 되면은 여기에다가 다 리조트를 지어주기 위해서 여러 농장이나 쌀탈 같은 거 미리미리 제거를 해둘게요. <clears throat> 자, 의무병 올려주고, 자, 얘도 자, 피 좀 채우고요. 한 대. 자, 얘로 막타가 안 쳐지네. 두 대. 아, 이걸로 막타를 칩시다 그냥. 세 대. 자, 로켓 건설 방해 갑시다. 여기 아포가 있었네. 자, 철 넘기고요. 자, 이제 유물 발굴 하나. 어, 야마니 고대시대. 자, 자, 얘를 여기로 보내주고요. 그럼 카드를 좀 바꿔줘야겠네요. 유물로 이제 관광을 올리는 걸로. 그 냉전시대 상인연합 빼고 카드 중에 이제 이 암호기법이라는 카드를 껴서 성공 확률을 좀 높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냉전은 녹고 있지 않.
자, 이거 상인연합 빼고 <clears throat> 자, 암호기법. 그 다음에 이 문화유산 관광을 하나, 어, 국가정체성을 하나 빼고, 음, 병참지원. 병참지원을 뺍시다. 그리고 국가정체성을 낄게요. 자, 이거는 이십구, 십팔 점 <clears throat> 십일. 이것도 제가 가져가겠네요. 세르게이 코롤료프. 상인 하나 뽑시다. 상인 하나 뽑고, 예, 원형극자, 그리고 어, 여기 언덕 개발 하나 해주고요. 얘는 위로 올려 보냅시다. 시드니 쪽. 자, 얘는 여기서 의무병을 통해서 얘네들 피를 좀 빨리 채워주고요. 제재소. 자, 보병 군대 여기로 보내줍시다. 어, 얘랑 얘랑은 이렇게 묶어 다니고. 자, 전 넘깁시다. 자, 제재소 하나 지어주고, <clears throat> 와, 이거 딜 왜 이래. 치바이한도 찍었나? 안 찍었네. 하나, 둘, 셋. 야포가 열로 하나 가면 되겠다.
전기가 저는 저 탑을 질투해야겠군요.
자, 일단 에펠탑 건설이 완료됐고요.
저 탑은 저보다 더 유명합니다. 전기가 없었으면 우린.
자, 에펠탑 건설이 완료됐고, 이제 리오의 수상 하나 지읍시다. 어... 여기 하나 짓자. 그리고 시민 배치를 한번 봅시다. 들어갈 만한 데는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셋, 넷. 어허... 여기가 더 높으니까 이걸 빼고. 자, 여기는 상인, 상인 하나 뽑고요. 자, 르노, 얘는 좀도둑. 타문명의 걸작에 넘칩시다. 자, 이 친구는 여기로 보내줄게요. 자, 의무병 덕분에 피가 한 번에 다 찼죠. 이제 위로 다 올려 보내줍시다. 자, 시드니 성벽 까고요. 예, 요새와. 자, 탱크 여기로 보내주고, 전장포도 여기로 보내주고요. 자, 아, 거의 다 발사를 완-, 완성했는데, 존커틴도 마찬가지고요. 자, 일단 로켓 건설 방에 갑시다. 자, 야포 한 대 또 쏴주고, 시드니를 점령을 합시다. 얘를 점령을 하려면은 얘도 이제 담수를 안 끼고 있는데 이쪽에 하나 가면 되겠네요. 포위가. 포위를 시킨 다음에 이제 천천히 어, 지나간 것 뿐이에요. 이제 탱크를 뒤로 보내주면 이제 포위가 되겠죠. 시드니. 자, 얘는 요거 기관총 낙타를 쳐주고, 보자. 세 칸, 두 칸. 열로 보내주고, 이렇게. 자, 버밍엄 메리리킥이 이제 뭐 프로젝트 안 돌려도 될 것 같으니까 스파인 하나 또 뽑읍시다. 자, 여기는 발전소 하나 돌려주고요. 개, 건설자를 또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반자 늦은 뒤에 쿠마시 운반자 늦은 뒤에 보냅시다. 자, 이거는 아니다. 아까 전에 퍼스였나? 캔버라, 하투사, 절롱에 하나 보냅시다. 절롱에 하나 보내고, 자, 시드니 칩시다. 자, 그리고 하투사 이제 도착했는데 쏘, 쐈, 쏘겠네. 아, 쐈네. 지금 또 아마 인공위성을 쏘는 것 같으니까 그냥 정보원 획득을 합시다. 어차피 이미 쏜 거 확실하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리고 아직 빅벤을 가져왔네. 다행히 리오의 예수상 안 가져왔네요. 이거 뺏기면 안 되는데. 야, 로켓 건설 방해 성공했습니다. 네, 진급 하나 하자. 어... 명기사. 일단 살고 봐야지. 자, 시드니한테 또 쳐주고요. 열로 보내주고, 어, 기관총. 자, 예, 열로 보내주고. 자, 런던 메리리키 이십구, 십팔. 딱 한 턴만 더 돌려줍시다. 캠퍼스. 자, 그리고 나탈. 나탈 하나 보내주고. 자, 유물 페드로 이 세의 고대시대. 고대시대 유물 하나만 더 먹으면은 또 걸작이 되겠네요.
어, 보자. 얘를 이쪽으로 보냅시다. 자, 한 대. 이 약번 공격도 안 하고 뭐하냐? 자, 일단 컴퓨터 개발이 완료가 되면은 이 관광이 뻥튀기로 두 배, 두 배가 늘어납니다. 지금 턴 관광이 그럼 이제 일 등이 되겠죠? 육십오. 호주는 지금 벌써 기술 개발이 거의 다 됐네.
인간은 실수할 수 있지만.
자, 핵분열 찍어서 핵을 한번 개발해 봅시다. 자, 위인 하나 나왔는데 메리리키 가져갈게요. 자, 이 야포 시드니 한 대. 자, 그 다음에 막타를 칩시다. 시드니 막타. 시드니 먹어주고요. 음, 여기는 대학교, 어, 하수관 하나 올립시다. 자, 여기는 주택가 하나 올려줄게요. 지금 주거가 상당히 부족해서 네, 주택가를 하나 올려주고요. 기념비. 그리고 여기에 리조트를 이제 건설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리리키가 여기다가, 자, 뉴캐슬 어폰타인이, 어폰타인이 파리에 보내는, 아니 잠깐만, 어, 뉴캐슬 여기가 더 낫긴 한데, 여기 뉴캐슬 어폰타인에 이따가 여섯 개를 꽉 채우면은 그때 메리리키 활성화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